가을이 성큼성큼 아직 단풍은 도착하지 않았지만 논에는 노란빛이 하루하루 내려앉고 있습니다. 가을 들판이 이렇게 아름다워서 매일매일 행복한 건 나이가 들었다는 증거일까요? 어느 어른께서 대학생들과 산을 갔는데 산의 아름다움을 감탄하는 본인과 달리 이십 대 학생들은 단풍을 본체만치 하더랍니다. 그래서 든 생각이 너희는 너희가 아름다워서 쟤네들이 눈에 들지 않는구나 라는 마음이 들었다고 하셨어요. 그 이야기를 듣던 저도 산에는 왜 가야 하는지 모르는 어린아이였는데 이제는 산도 들도 아름다움이 소중하게 느껴지는 때가 왔습니다. 이 세상을 살아있기만 해도 주어지는 아름다움에 행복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춘 것도 나이가 주는 선물이겠지요. 안녕하세요. 흐뭇한 내일을 준비하는 맛집과 교육문화 정보를 제공하는 라디오 완주에서의 완벽한 한 주입니다. 추석 연휴 잘 보내셨나요? 두 번째 연휴를 보내고 오래간만에 인사드립니다. 이천이십삼 년 시월 십칠일 화요일, 오늘의 소식은 봉동 둔산에 위치한 이도관과 공유 스튜디오 장비 사용 심화교육, 그리고 비폭력 대화 과정 모집 소식입니다. 이도관은 이름을 들으면 무슨 중국 무협 영화에 나오는 무술장 같지요? 소림 무술처럼 무림의 고수들이 수련을 하고 있을 듯한 이름입니다. 그래서 그런가요? 밖에서 보이는 인테리어도 한식 식당이기보다는 중식 식당에 가까운 느낌입니다. 처음 방문한 날은 문을 열었던 건지 닫았던 건지 밖에서 한참을 기웃거렸습니다. 까만 선틴 같은 창이 안에 불이 켜져 있는지 알 수가 없더라고요. 문을 열고 들어가니 활짝 열린 넓은 공간이 펼쳐졌습니다. 가게는 매우 넓고 한쪽엔 신발을 벗고 들어가는 곳과 대부분의 자리가 의자로 앉는 자리입니다. 메뉴는 크게 매운 육개장류와 안 매운 국물 요리 그리고 돈가스입니다. 큰 도시에는 한때 육개장 프랜차이즈가 많았습니다. 그렇지만 대파만 잔뜩이네요 라는 식당 후기가 많았고 몇 년 뒤에는 많은 식당들이 없어졌습니다.
제가 방문했던 어느 날 이도관 식탁에는 찢어놓은 고기가 수북히 있었습니다. 이 고기들은 넉넉히 육개장 육수에 푹 잠겨들게 될 것이지요. 푸짐한 고기가 든 육개장을 먹을 수 있다는 점이 이도관을 추천하는 첫 번째 이유입니다. 저는 이곳을 어른들이 멀리서 고속도로를 타고 오시면 만나기로 하는 장소로 선택하기도 합니다. 저는 매운맛을 좋아하는 반면 저희 아버지를 포함하여 매운 음식을 좋아하지 않는 어른들도 계시거든요. 긴 운전에 니글니글한 속을 시원하게 달래줄 시원한 국물 음식을 원하지 않을 한국인이 있겠습니까? 매운 육개장의 종류는 정통과 얼큰이 있습니다. 얼큰은 꽤나 매워서 자신 있는 분들만 도전하시면 좋겠습니다. 육개장, 닭개장, 순두부 육개장, 육개장 칼국수, 육개장 라면으로 각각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걸쭉하고 얼큰한 국물에 각종 야채와 넉넉한 고기를 밥과 함께 먹을 수 있고요. 육개장 칼국수와 육개장 라면은 오늘 나는 밀가루도 먹고 밥도 먹고 싶다는 그런 날을 위한 메뉴네요. 저는 어째서 라면도 먹고 밥도 먹어야 하는 걸까요? 저만 그런 건 아니겠죠? 제주도에서는 갓 잡은 낙지를 넣고 끓이는 라면이 별미라던데 고기가 들어간 라면 육개장도 영화 기생충의 채끝 짜파구리만큼 고급진 느낌이 납니다. 매운맛을 원하지 않으신다면 사골 육개장과 사골 닭개장을 드실 수 있습니다. 제가 궁금해서 아버지의 식사를 뺏어 맛을 봤는데 매운맛이 없다고 허전하지도 않고 나름의 맛이 충분합니다. 어린이 메뉴도 사골 육개장이 작은 사이즈로 준비되어 있어서 어린아이들과 식사가 걱정스럽지도 않아요. 이도관에서 메뉴를 고를 땐 매운 거 안 매운 거 골라야 하고 면도 먹을까 말까 고민해야 되는데 이 와중에 옆에 돈가스 메뉴도 있습니다. 메뉴의 품질이 훌륭하고 칭찬 일색입니다. 힐끝 옆 테이블들을 보니 사이즈가 매우 큽니다. 어떤 식탁에서는 네 명이 모두 돈가스를 먹고 있는 것을 보았기에 저도 한 번쯤은 꼭 맛보고 싶은 이도관의 돈가스입니다. 여기 메뉴판에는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지역 농수산물 살리기에 적극 동참하는 식당입니다. 무농약 대파를 납품받아 깨끗이 세척하고 확인하는데도 가끔 파벌레가 나오는 경우가 있으니 말씀해 주시면 조치를 취해드리겠습니다. 이런 설명에 안심하고 먹다 보니 더 맛나게 식사를 즐길 수 있게 해주더군요.
매달 세 번째 토요일이 정기 휴일이고 열 시부터 아홉 시까지 운영하지만 네 시부터 한 시간 동안의 브레이크 타임이 있습니다. 열두 시 즈음의 점심시간에는 부근의 직장인들로 그 넓은 공간이 자리가 없어서 기다려야 하니 시간을 조금 옮겨서 방문하기를 권해드립니다. 이번에는 완주의 교육문화 정보입니다. 첫 번째로 공유 스튜디오의 장비 활용 심화과정 안내입니다. 이 교육은 공유 스튜디오 장비 활용 정기 교육 수료자들을 위한 수업입니다. 기존 기초 수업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소셜굿즈센터의 공지사항에서 추후의 수업 일정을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기초 수업에서는 네 시간 동안 진행이 되었으며 소셜굿즈 공유 스튜디오의 이용 방법과 내가 원하는 촬영을 하기 위한 도구들, 그리고 사용법들을 전문가분의 상세하고 친절한 설명과 실습을 통해 배울 수 있는 유익한 수업이었습니다. 이 수업 수료자들을 대상으로 회차별 열 명 이내로 사진 심화 과정과 영상 심화 과정을 진행합니다. 현재 모집 중인 사진 심화 수업은 시월 이십오일 수요일, 그리고 영상 심화는 십일월 일일 수요일 수업일입니다. 수업 시간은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다섯 시간까지 여섯 시간입니다. 어? 일곱 시간 아닌가요? 아니요. 한 시간 점심시간이 있습니다. 수업에 참석하실 때는 텀블러를 가지고 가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정수기는 있는데 제공되는 컵이 마땅치 않았습니다. 일회용 컵이 있더라도 텀블러를 사용하시면 더 좋겠지요. 완주 소셜굿즈센터의 공지사항을 참조하시면 상세 내용과 신청서 작성 링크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소식은 이서 백골 작은 도서관에서 진행하는 비폭력 대화 엔브이씨 일 과정 수강생 모집 안내입니다. 엔브이씨라는 내용은 우리가 전혀 폭력적이지 않다고 생각하면서도 말할 때 종종 본의 아니게 자기 자신이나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입히고 마음을 아프게 할 때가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날 때부터 지닌 연민이 우러나는 방식으로 다른 사람과 유대관계를 맺고 우리 자신을 더 깊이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는 구체적인 대화 방법, 즉 말하기와 듣기를 배우는 과정입니다. 견디기 어려운 상황에서도 인간성을 유지할 수 있는 능력을 키워주는 대화, 커뮤니케이션 방법을 배우는 엔브이씨 첫 번째 과정 수강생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장소는 배꽃들 작은 도서관이고요. 일시는 시월 이십일일부터 십일월 이십육일까지 매주 일요일 오후 한 시부터 네 시까지 진행됩니다. 모집 인원은 열여섯 명이고요. 본인 부담이 교재비 이만 육천사백 원이 있는 교육입니다. 문의는 공육이 다시 이이이 다시 일구일구 번호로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아홉 시부터 여섯 시까지 점심시간을 제외하고 문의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봉동 둔산에 위치한 이도관과 공유 스튜디오 사용 장비 심화교육, 그리고 비폭력 대화 과정 모집 소식에 관해서 전해드렸습니다. 큰 일교차로 감기와 독감이 유행하고 있습니다. 건강에 유의하시고 매주 화요일 열한 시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흐뭇한 내일을 준비하는 맛집과 교육문화정보라디오 완주에서의 완벽한 한 주 정미선이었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한 주 되세요.